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가리켜서 흔히 경쟁 사회라고 말합니다. 경쟁이라는 말에 관해서 국어사전에서는 서로 앞서거나 이기려고 하는 다툼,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은 왜 자꾸만 경쟁을 하려고 할까요? 왜냐하면 경쟁을 통해서 승리를 해야만이 자기가 원하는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어느 매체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이미지를 고르라고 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고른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경쟁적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은 경쟁에 몰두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경쟁적인 분위기가 너무나도 익숙한 그러한 삶의 분위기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사실 한 가지는 경쟁에는 승자가 있음과 동시에 패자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경쟁을 통해서 무언가를 빼앗으려고 하는 자가 있으면 반면에 경쟁 속에서 자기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지키려고 하는 자가 엄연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무언가를 빼앗기 위해서 경쟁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아니면 빼앗기지 않고 지키기 위해서 경쟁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지키는 것이 어렵다라고 대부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국내 연구진이 생쥐 두 마리에게 먹이 하나를 주는 시험을 했다고 합니다. 생쥐 두 마리는 먹이 한 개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합니다. 이때 생쥐의 뇌 신호가 약 1.2배 정도 활발해졌습니다. 결국에 한 마리가 먹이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결과가 벌어졌습니다. 두 마리 중에 한 마리의 뇌 신호가 평소보다 2배 정도 더 격렬해졌다는 것입니다. 뇌 신호가 강해졌다는 것은 그만큼 더 힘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쥐의 뇌 신호가 더 강해졌을까요? 먹이를 차지한 쥐일까요? 아니면 먹이를 빼앗으려고 하는 쥐일까요? 놀랍게도 먹이를 차지해서 지키려고 하는 쥐가 그 뇌 신호가 더 강해졌다고 합니다. 반면에 먹이를 차지하지 못한 쥐는 오히려 뇌 신호가 정상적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실험의 결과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가진 것을 지켜내는 것이 다른 무언가를 빼앗으려고 하는 것보다 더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반드시 지켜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주님께 대한 우리의 중심을 지켜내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내고 우리의 중심을 지키는 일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하고 중심을 빼앗으려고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십계명을 보면 첫 번째 계명이 이렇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이나 우상들을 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구약시대 때 우상은 주로 은과 금으로 만든 신상을 가리켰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우상이라고 하면 주로 눈에 보이는 형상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가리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말씀합니다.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 바울은 탐심이 곧 우상숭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만약에 사람이 하나님이 아닌 세속적인 가치나 온갖 유혹거리들에 관하여 집착하고 집요하게 그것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러한 탐심 자체가 우상숭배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문제는 눈에 보이는 우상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이나 할 것 없이 우상의 속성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고 빼앗으려 한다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상의 본질은 무언가를 빼앗으려고 하는 마음, 즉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도심으로 가득 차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에게 마음이 빼앗겨버린 북이스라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상의 길로 치달은 북이스라엘은 끝없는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바로 이와 같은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심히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호세아는 그들의 형제라 할 수 있는 남유다만큼은 북이스라엘처럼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추구하는 세속적인 문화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도심으로 가득 찬 그러한 유혹거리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다면 바로 이와 같은 현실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소중히 여기고 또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까요?
동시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까요? 먼저는 마음을 빼앗기게 만드는 모든 요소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마음을 빼앗기게 만드는 모든 요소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본문 11절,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아멘. 11절을 보시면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게 한 것이 음행, 묵은 포도주, 새 포도주라고 말씀합니다. 정리하면 술 취함과 음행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지게 만들었던 대표적인 우상은 바알과 아세라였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그러한 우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고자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왜 이것이 문제냐면 당시 바알에게 복을 받기 위해서는 신전에서 살고 있는 바알 제사장을 통해서 음란한 형태의 제사 의식을 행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음란한 제사 속에서 필요한 요소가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음행과 포도주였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도주에 만취한 모습으로 바알을 숭배하는 음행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들은 마땅히 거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거룩과는 반대되는 모습, 도리어 세상적인 쾌락과 자극적인 즐거움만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세라 신상으로 추정되는 나무나 막대기에게 점을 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을 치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행위입니다. 신명기 18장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들을 용납하지 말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우상 숭배에 더 몰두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우상에게 자신의 앞날을 물어보는 어리석은 행동을 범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러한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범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호세아 선지자는 12절의 하반절에서 그 원인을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이때의 음란한 마음이란 말을 원문의 뉘앙스를 살려서 말해보면은 음란으로 충만한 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란으로 충만한 영. 그러니까 사람이 단순히 음란에 미혹되는 영역은 마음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란은 몸과 마음과 영혼, 즉 사람의 전 존재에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의 미혹이라는 단어는 사람이 중심을 잃거나 비틀거리거나 심적으로 동요하거나 길을 잃어버리는 상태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란의 영에 만취되어 버리면 자기 스스로를 통제할 수조차 없는 깊은 방황의 상태로 빠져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와 같은 방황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죄악의 길로 치닫도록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미혹케 하는 세상의 수많은 우상들로부터 마음을 지켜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지키는 것은 자기 생명을 지키는 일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잠언 4장 23절 말씀에서 솔로몬은 마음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유혹과 시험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다른 신이 아니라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합니다. 13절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아멘. 본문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앞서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기 위해서 묵은 포도주, 새 포도주에 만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술기운에 지배된 상태로 산 위에서 우상들을 위한 제사의식에 참여를 합니다. 13절의 하반절을 보게 되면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한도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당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상숭배 의식에 참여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14절을 계속해서 보면 우리는 당시 북이스라엘이 저질렀던 죄악과 허물을 보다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성, 여성 할 것 없이 우상신전에 거주하는 창기들과의 음행을 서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제사를 행해야만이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이 자기들에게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인생의 풍요로움은 결코 세상의 우상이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우상들에게는 아무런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사실은 인간이 섬기는 우상들은 다 인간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은 그 누구의 손으로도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 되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모든 피조물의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넉넉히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고린도후서 3장 5절을 보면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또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방금 읽은 말씀처럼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허락하시는 분, 우리의 인생 속에 진정한 풍성함과 풍요로움을 허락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세상의 헛된 우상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을 올바르게 섬기고 예배하기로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세상 문화를 거스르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본문 15절을 보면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호세아 선지자는 남유다만큼은 북이스라엘이 걸어갔던 길을 걸어가지 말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15절의 하반절에서 호세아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벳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말씀하죠. 이때 15절에 기록된 길갈이란 지역이 어느 지역일까요? 원래는 이 길갈이란 지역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양성했던 선지동산이었습니다. 매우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벳아웬이라는 곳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베델이라고 하는 장소였습니다. 베델이 어떤 곳입니까? 그 옛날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였어요. 그때 야곱은 하나님을 만난 그 장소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베델이라는 이름을 지으면서 그곳을 기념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베델이라는 이름이 그리고 길갈이라는 곳이 벳아웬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벳아웬이라는 이름은 무슨 뜻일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벳아웬은 베델이란 이름과는 반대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벳아웬이란 단어는 죄악의 집, 우상의 집이란 뜻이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이름의 변화가 의미한 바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 옛날 하나님의 집으로서 거룩한 장소로 여겨졌던 베델이 우상숭배의 진원지로 완전히 변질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죄악의 길에 깊이 빠져있던 이스라엘이 도무지 하나님께로 돌이킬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자신들에게 쾌락을 가져다주는 우상들에게 점점 더 깊이 빠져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이스라엘은 술 취함까지 더해져서 자기들 스스로의 모습에 대해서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비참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19절 말씀 보게 되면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지난 역사 속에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리고 그들은 포로 생활을 겪는 중에 세상 곳곳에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긴 이스라엘의 모습, 그리고 그 죄악의 길에서 끝끝내 돌이키지 못한 채 멸망당하고 말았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부담과 무거움을 안겨주는 말씀처럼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문화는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으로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문화 속에는 음란한 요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문제는 그와 같은 세상 문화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고 심지어는 믿는 자들까지도 넘어뜨리려고 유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북이스라엘은 우상의 유혹 앞에서 너무나도 무기력하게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우상에게 모든 마음을 다 빼앗기고 나니까 그들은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죄가 아닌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사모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신 주님과 하나로 연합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야만이 무엇이 참된 것이고 무엇이 거짓된 것인지를 제대로 분별하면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어지럽게 하는 모든 세상 문화를 다 거스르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충만함을 잘 유지하여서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어느 목사님의 칼럼에서 예화로 소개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마시는 커피 중에서 스타벅스 커피라는 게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 이 스타벅스 커피의 로고에는 어떤 왕관을 쓴 여인의 모습이 나오거든요. 이 여인의 이름이 뭐냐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사이렌이라는 바다 요정입니다. 여기서 사이렌이라는 말은 오늘날의 위험을 알리는 사이렌 경보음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이 사이렌의 모습은 스타벅스의 로고처럼 이 양옆에 있는 게 팔이 아니고 이제 꼬리거든요. 꼬리가 둘 달린 바다 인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사이렌은 바다에서 감미로운 노래로 뱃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사이렌의 노래를 들은 뱃사람들은 바다 한복판에서 자기들을 부르는 듯한 그 유혹을 참지 못해서 바다에 뛰어들어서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선원들은 사이렌의 노랫소리 유혹을 당해서 바다에 죽게 되죠. 빠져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사이렌의 유혹을 이겨낸 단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오디세이란 사람입니다. 그는 바다에서 사이렌의 노랫소리를 듣기 전에 자신의 몸을 돛대에다가 꽁꽁 묶어버립니다. 움직이지 못하게. 다시 사이렌의 노랫소리가 들립니다. 사이렌의 노랫소리가 들렸을 때 그 노랫소리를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마음속에서 굴뚝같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는 묶여 있으니까 도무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오디세이는 돛대에 묶여 있었던 덕분에 사이렌의 유혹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한 명의 유혹을 이겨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오르페우스라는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는 사이렌의 노랫소리가 들리는 바다를 지나갑니다. 그렇다면 오르페우스는 그 사이렌의 유혹을 어떤 방법으로 이겨냈을까요? 이때 오르페우스는 사이렌의 노랫소리가 들렸을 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수금을 꺼냅니다. 그리고 그 노랫소리와 대항해서 아름다운 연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르페우스는 사이렌의 노랫소리를 덮고도 남을 만큼의 아름다운 연주로 대응을 했습니다. 결국 오르페우스는 바다를 지나갈 때까지 그 연주를 멈추지 않습니다. 마침내 연주하는 중에 사이렌의 유혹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유혹을 이기는 원리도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떤 경우에는 오디세이처럼 자신의 몸을 단단하게 묶어서 억지로 유혹을 이겨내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르페우스처럼 그 유혹의 소리가 들렸을 때에 오히려 더 아름다운 소리로 그 소리를 덮어버리는 것이죠. 더 아름다운 소리를 더 크게 내어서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그 유혹을 이겨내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세상의 모든 유혹을 덮고도 남음이 있는 그 아름다운 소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찬송의 소리. 우리의 마음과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선포하고 외치는 그러한 소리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는 세상의 유혹을 뒤로하고 오직 참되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침투해 들어오는 세속적인 문화를 다 거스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주님을 예배하는 소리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고 온 세상과 열방을 가득 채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혹과 시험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고자 다시 한번 결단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하늘의 복과 은혜로 이들의 심령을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며 아름다운 찬송의 소리와 예배한 소리로 가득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로 결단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